사순절 일곱 번째 날, 오늘의 키워드는 자유로움입니다. 거침없되 어긋남이 없는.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원주에는 자유시장이 있습니다. 언젠가 그 앞을 지나가는데 어디선가 경적 소리가 연이어 울렸습니다. 둘러보니 자전거를 탄 청년이었습니다. 청년은 시장길을 빠져나가느라 애를 쓰고 있었지요. 청년이 계속해서 경적을 울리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유를 배달하는 작은 리어커가 자전거 뒤에 매달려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한 청년을 보며 자유의 의미를 생각했습니다. 자전거만이라면 좀 더 쉽게 빠져나갈 수 있었겠지만 자전거 뒤에는 리어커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있지만 빠져나갈 수 있는 틈의 기준은 자전거가 아니라 리어카였습니다. 자유란 혼자만의 출구가 아니라 모두의 출구를 찾는 것입니다. 혼자라면 얼마든지 홀가분할 수 있지만 함께 사는 이들의 입장이나 형편을 잊지 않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리어카를 매단 채 자전거를 타는 청년은 자유의 의미를 거침없되 어긋남이 없는 것으로 새기게 했습니다. 무덤가에 살던 귀신 들린 사람은 봉두난발, 웃자란 쑥의 줄기같이 긴 머리카락이 마구 흐트러져 뒤엉킨 쑥대머리였을 것입니다. 손과 발에는 쇠고랑과 쇠사슬에 묶인 흔적이 남아 있었을 테고요. 온몸은 스스로 낸 상처투성이였겠지요. 알몸으로 시도 때도 없이 질러대는 괴성. 그는 사람보다는 짐승에 가까운 존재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의 모습 속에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모습이 보입니다. 희망을 잃고 점점 죽음으로 기우는, 겉모습은 말끔해도 속은 초라하기 그지없는, 온갖 것에 묶여있고 통제를 받는, 나를 알아달라고 소리 지르지만 아무도 듣는 이가 없는, 밖에서 입은 상처뿐 아니라 스스로 입힌 상처로 신음하는 그런 나를 어떤 것으로도 가릴 수 없는 외딴 섬처럼 혼자만의 방에 갇혀 사는 오늘 우리의 모습이 겹칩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의 삶을 철저하게 무너뜨린 악한 귀신을 말씀으로 내쫓아 그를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마을로 돌려보내셨습니다. 더는 귀신 들린 사람으로 살지 말고 자유인으로 살라는 것이었지요. 얽매인 삶을 살던 그가 10개의 도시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것이야말로 참된 자유의 힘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살이의 멍에를 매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바탕이 된 것은 다름이 아닌 믿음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의 자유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묶여있고 갇혀 있습니다. 우리의 존재는 외롭고 상처투성이입니다. 거라사 광인을 자유케 하신 주님, 우리에게야말로 그 자유가 필요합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